안녕하십니까. 최고의 차량만 판매하고 소개시켜드리는 최고차 최영훈 팀장입니다. 장마라고 계속 비가 올 줄 알았는데 굉장히 날씨가 습한 것 같습니다. 굉장히 덥고 불쾌지수도 높은데 그래서 항상 웃으면서 행복한 일 가득한 우리 최고차 구독자분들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가성비 모델의 원조죠. K9 차량 준비를 했고요. 3.3 모델로 연비와 세금 절감 혜택까지 받을 수 있는 대형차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2019년형 기아 더 K9 3.3 4륜 법인 전용 모델입니다. 자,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내외관 굉장히 깔끔한 차량이고요. 6만 킬로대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이니까 가성비 좋은 3천만 원 초반대의 K9 차량 한번 만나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차량 실 넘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183너 4581 실매물이고요. 직접 가지고 있는 차라는 거 강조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대형차 가장 근본적인 색상입니다. 검정색 바디를 품고 있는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라는 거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상품화 정말 꼼꼼하게 신경 써서 진행을 한 차량입니다. 하자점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니까 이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차량 구입하실 때 도움이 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휠은 깔끔하게 휠 뒤에 복원 예정이고요. 올라온 지 얼마 안 된 차량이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이드는 약 60% 이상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자, 쭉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검은색 바디 차량이라 조금만 이제 흠집이 있거나 아니면 긁힘이 있어도 티가 확 나는데 신경 써서 한 티가 나는 차량이죠. 외관에 문콕 전혀 없고 긁힘 전혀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라는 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대형차의 4륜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고 있죠. 안정성까지 고려하신다면은 이 4륜은 정말 꼭 선택해야 되는 옵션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앞타이어 휠은 굉장히 깔끔한 모습입니다. 앞타이어 트레이드는 약 40% 정도, 30에서 40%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요. 자, LED 램프가 탑재되어 있어서 고갯길이나 어두운 밤길에서도 전혀 걱정 없이 안정성 있게 주행하실 만한 차량으로 오늘 준비를 했으니까 LED 탑재가 되어 있는 라이트라는 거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앞에 그릴 밑에는 하단부에 around view 카메라와 레이더 센서판 보여주고 있고요. K9 전용 엠블럼이죠. 빨간색 테두리가 굉장히 입체감 있는 빨간색 테두리의 전용 엠블럼이 탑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본넷에도 스톤 칩 전혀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확실히 완전 무사고 차량들이 차량 색상도 굉장히 매치가 잘 되어 있고요. 바뀐 교환이 들어간 차량보다는 아주 깔끔한 모습의 차량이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요소 요소 크롬이 정말 많이 가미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도어 가니쉬 부분이나 필러 부분에서도 크롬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라고 설명을 드리겠고요. 테일 램프에서도 마찬가지로 크롬 들어가 있고 sequential 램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역동성 있게 움직이는 굉장히 멋있는 라이트가 탑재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스마트 전동 트렁크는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대형차에서 사실 이 전동 트렁크는 없어서는 안 될 옵션 중에 하나죠. 무거운 짐을 드셨을 때도 스마트 전동 트렁크 뒤에서 이렇게 열쇠 소지 후에 서 계시면 자동으로 열리기 때문에 무거운 짐을 들고 계셔도 전혀 걱정이 없고요. 뒤에 트렁크 공간은 국산 대형차답게 굉장히 넓은 공간 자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트렁크 lid 부분도 굉장히 가성비 좋은 K9의 특징 중에 하나죠. 크롬으로 마감되어 있어서 플라스틱보다 관리 면에서도 굉장히 용이한 차라는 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한 바퀴 쭉 둘러봤는데요. 뭐 전혀 하자, 외관 상태에서는 전혀 하자될 부분이 없는 차량이죠. 가성비적으로도 굉장히 훌륭한 차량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가성비 있는 차량 K9 많이들 생각하실 텐데 최고차에서 가성비에 가성비를 더했습니다. 외관 상품화, 실내 상품화 굉장히 꼼꼼하게 진행을 한 상태고요. 거기에 가성비까지, 금액까지도 굉장히 저렴하게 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실내에 들어가서 어떤 시트가 들어가 있는지, 옵션은 또 어떤 것들이 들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문 열었고요. 가죽들이나 아니면 실내 소재들이 굉장히 고급진 감성이 느껴지고요. 거기에 관리 상태 또한 굉장히 훌륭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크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고급진 감성 또한 굉장히 업그레이드된 모습이라는 거 설명을 드리겠고요. 요 도어 캐치 부분도 플라스틱이 아니고 가죽으로 감싸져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좀 소소하게 생각을 해 보시면은 크롬이나 가죽 부분들이 정말 EQ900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성비를 논할 때 정말 빠지지 않는 부분 중에 이런 부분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옵션적인 여부나 아니면은 마감재 부분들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 K9 차량 자체가 굉장히 가성비가 뛰어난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윈도우 버튼 그리고 사이드미러 조절 버튼 부분들도 크롬으로 마감되어 있어서 내구성 또한 굉장히 뛰어나고요. 거기에 까진 부분 없이 훌륭한 모습입니다. 스마트 메모리 시트 보여주고 있고요. 자, 시트 한번 컨디션 보겠습니다. 자, 조금의 생활의 흔적들은 있습니다. 하지만 이염되거나 터진 부분 없이 깔끔한 모습의 시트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감성적으로 굉장히 뛰어나죠. 외관의 검정색, 실내의 검정색이면 조금 칙칙하다고 느끼실 수 있지만 외관 검정색에 이렇게 다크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는 조금 고급진 감성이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자, 왼쪽에는 이렇게 smart cruise control에 필요한 옵션들이죠. 후측방 센서, 그리고 차선 이탈, 그리고 스마트 전동 트렁크가 보여주고 있고요. 전자 파킹 버튼 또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차간거리 설정으로 긴급제동이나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 부분 꼭 참고하시고요. 보험 할인 혜택 받으시기 바랍니다. 계기판 한번 보겠습니다. 주행거리는 67,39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67,390km, 5년에 11만까지 보증이 가능한 차량이죠. 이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넉넉한 보증 즐기시기 바라고요. 엔진오일까지 기아 정식 센터에서 교환해 놓은 차량입니다. 정식 센터 교환이라는 거 강조를 드리겠고요. 엔진오일 쿠폰이나 여러 쿠폰들 남아 있으니까 보증 끝날 때까지 뭐 전혀 돈 들어갈 부분이 없는 차량이죠. 이 부분도 참고하셔가지고 차량 구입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side view 모니터 이렇게 양쪽에 점등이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풀 터치 스크린이 적용된 이제 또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사용하시기가 굉장히 편한 옵션이죠. 이제 버튼으로 돌리는 DIS 버튼으로 돌리는 옵션보다는 확실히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 버튼들이 풀 터치 스크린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많이 개선이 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대시보드 부분도 까진 부분 전혀 없고요. 밑에 우드 그레인 부분이나 아니면 마감재 부분들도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편의 옵션도 기본적으로 훌륭한 차량입니다. 양쪽에 통풍 시트나 뒷좌석 열선 시트 가능한 차량이고요. 가성비적으로 대형차를 타실 분들이라면 오늘 이 차량이 보증 남은 K9, 거기에 조금 가성비에 가성비를 더해서 세금 혜택과 연비까지 생각하시는 조금 현명한 분들이시라면은 옵션 뭐 헤드업이나 이런 건 조금 빠져 있지만 그래도 금액적으로 너무 저렴한 완전 무사고의 K9 오늘 이 차량 적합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밑에도 크롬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버튼들이 내구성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뜻이겠죠. 플라스틱보다는 확실히 관리 면에서도 우수하고요. 이 부분도 생각하시기 바라고요. 밑에 우드 그레인도 거대하게 들어가 있고 감성적으로 굉장히 뛰어난 모습이고요. 밑에 around view 카메라와 전방 센서 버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조수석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쭉 훑어봤는데요. 이제 생활에 사용감은 조금 있지만 그래도 터지거나 긁힌 부분 없이 깔끔한 조수석의 시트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캐치 부분도 마찬가지로 아주 깔끔한 모습이고요. ECM 하이패스 룸미러가 탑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around view 당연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법인 전용에서 일반형에서는 적용이 되지 않는 around view 탑재되어 있어서 운전이 미숙하신 분들이라도 조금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옵션 중에 하나인 around view가 탑재했다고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대형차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뒷자리 옵션도 조금씩은 가미가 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라든지 아니면 앞좌석 전동 시트라든지 이 부분도 조금 가미가 되어 있으니까 오너 드라이브용으로 쓰시기에도 적합하고요. 보증이 넉넉히 남아 있으니까요. 거기에 뒷자리에도 패밀리 세단으로 쓰시기에는 뭐 부족함 없는 공간 보여주고 있고 거기에 옵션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뒷자리 옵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도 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뒷자리는 더 깔끔한 모습이네요. 사실 이 실내라는 거는 시트 터지거나 아니면 시트의 주름, 내장재의 긁힘 이런 부분들을 좀 중점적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깔끔한 모습의 차량입니다. 전체적인 실루엣 그리고 컨디션 한번 확인해 보고 계신데, 뒤에 내장재 부분도 뭐 전혀 까짐 없죠. 플라스틱 부분인데도 까짐 전혀 없고요. 시트 부분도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주름 전혀 없습니다. 이쪽 부분 주름 전혀 없습니다. 버튼들 누르면서 작동 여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열선 시트 양쪽에 들어가 있고요. 앞좌석 전동 시트도 이렇게 잘 움직이고 있네요. 그리고 오토 에어컨 미니 디스플레이로 표현을 해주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다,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조수석 뒷자리 상석이죠. 상석 부분도 시트 컨디션 한번 보겠습니다. 헤드레스트 부분이나 사이드 부분에도 주름 없이, 그리고 도어 캐치 부분도 주름 없이, 긁힘 없이, 까짐 없이 훌륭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외관보다는 실내가 더 깔끔한 모습의 차량이라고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외관적인 부분에서는 수리비가 사실 많이 들지 않지만 이 가죽이나 아니면 내장재들이 굉장히 수리비가 많이 들어갑니다. 기왕이면 차량을 선택하실 때 외관보다는 실내를 좀 중점적으로 보시면서 실내가 깔끔한 비흡연 차량들을 선택하시면 조금 더 쾌적한 환경에 카라이프가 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금액 너무 저렴합니다. 금액까지 말도 안 되는 오늘의 K9, 보증까지 남은 K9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자, 나가서 금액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린 차량 6만 킬로대 3천만 원 초반에 K9 차량 한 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굉장히 짧은 키로수를 가지고 있고요. 보증까지 넉넉하게 남아있는 19년형 모델을 한 대 보여드렸습니다. 자, 옵션도 뭐 부족함 없이 가성비 좋은 차량답게 기본적으로 풍부한 옵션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린 차량 2019년형 기아 더 K9 3.3 4륜 법인 전용 차량입니다. 이 차량 최고차에서 오늘 드릴 수 있는 금액은 3,170만 원입니다. 3,170만 원. 자, 6만 킬로대 3천만 원 초반에 더 K9 차량입니다. 그랜저나 뭐 G80 사실 이유가 없겠죠. 기아 브랜드의 최고급 프리미엄 세단을 그랜저나 G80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요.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친절하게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성비 좋은 대형차 맛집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은 누구보다 빠르게 가성비 좋은 차량들, 예쁜 차량들, 옵션이 많은 차량들 빠르게 선점할 수 있으니까 귀찮으시더라도 구독이랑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더운 날씨 속에 항상 행복하고 웃는 일, 즐거운 일 가득한 우리 구독자분들 되시기 바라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최고의 차량만 판매하고 소개시켜드리는 최고차 최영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